구성에 저, 젓가락설? 알았어. 바야흐로 구 년 전 내가 막걸리를 좋아하거든. 그때 막걸리가 어떤 막걸리였냐면 조선주막이라고 이 막걸리에 살얼음이 떠 있었어. 그래 막걸리를 이월에 해야 거야. 어? 막걸리를 해야 돼. 근데 이제 그날 현우가 그때 돈이 없다 보니까 막 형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각지에서 뭐 야쿠자 이런 아들 내려오잖아. 그럼 내를 불러. 대한아 오늘 아들 내려온다는데 오래라. 룸사롱 밥 먹이 용돈 줘. 그때 현우가 할 수 없었던 걸 내가 그냥 내가 다, 다 대신 다 해줬어. 근데 그날은 또 클럽에서 이제 좀 섭외를 좀 해달라 해가지고 주먹이 운다 아들 한 열 명 불러가 옷 다 벗기가 춤추게 만들고 막 신나게 놀았다. 그 사장이 좀 도와달라 해서. 근데 그때 내가 받았던 돈 십 원짜리 한 게 없었고 나는 이용만 당했죠. 그런데 거기서 헤어지고 라고 이제 난 따로 술을 마시고 있었어. 자들은 자들을 마시고 있었고 다 끝내줬으니까. 아, 야쿠자가 와. 형님 맞았습니다. 이라대. 그래서 뭐? 누구한테? 데리고 와. 왔는데 구성애야. 구성애는 저 세기랑도 치고받다가 내가 때리부고, 죽은 길용이랑도 치고받다가 때리부고, 금방 맨날 지랄병 하는 거야. 성애는 옛날 사람 잘했거든. 통빼라 가고. 그래 임준영이가 또 와갖고 설치는 거야. 거기서 임준영이 설쳐. 그래고 야, 이 개새끼야 그만해. 그 경찰들이 세, 명, 세 차가 왔어. 그만해. 형님 그게 아니고 니 차려. 잽 때렸는데 잤어. 임진용이가 잤어. 기절했다. 근데 경찰 보고 있더라. 근데 이제 그만할 테니까 가이소. 근데 일어섰는데 내가 기분이 더 안 풀린 거야. 그때 롤렉스 은색깔 끼고 있었는데 그때 은색깔 롤렉스 날라가 붙다. 그래서 구성이는 얼어 있었어. 그래서 내가 구성이를 조선 막걸리를 딱 중간에 딱 끼가 넣어놓고, 어, 형, 와 자꾸 아들을 괴롭히는데, 어? 대한아 미안하다. 아, 미안하다고 끝날 일이 아닌 것 같고, 너 손바닥 한번 올려봐라. 야, 미안하다. 올려봐라.
올리자마자 내가 바로 찍어서 여기에 빵꾸 났어. 근데 성인은 아직까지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. 나는 피하지 않았다. 나는 피하지 않았다. 근데 내가 그 젓가락, 나무 젓가락으로 손을 꼽아봤어. 근데 비명도 안 지르대. 너무 아팠는가. 그러고 나서 빼가 피 한번 싹 빨아먹고 탁 던지고 막걸리 딱 한 잔 먹고 가봐라. 인정? 구성이 거 인정?